안녕하세요. 저희 집 복잡한 이야기를 이곳에 해볼까 합니다. 난 부끄러워서 주변에 말할 곳도 조언을 구할 곳도 없네요. 다름 아니라 1남 3녀 중 막내 남동생이 15년 전 행방불명된 후 지금까지 올케가 저희 어머니와 살고 있습니다. 남동생이 빚이 있었는데 올케 말로는 빚 때문에 말다툼하다가 집을 나갔다고 합니다. 저희는 올케한테 듣기만 했으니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동생이 자발적으로 나간 건지 올케가 나가라고 한 건지 아니면 어떤 끔찍한 일이 있었던 건지 빚이 3천이었다고 하는데 실제로 얼마나 있었는지도 저희는 알 수가 없네요. 동생이 그렇게 사라지고 난 이후 올케랑 사돈어른이 저희 어머니께 둘이서 어찌나 쏘아댔는지 그 자리에 있던 바로 아래 여동생은 질려서 지금까지도 어머니 집에 가는 게 꺼려진답니다. 올케 보기 싫어서요. 아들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절망적인 상황인 어머니 심정은 생각도 안 하고 얼마나 독한 말을 퍼부었길래. 어쨌든 올케는 자식 셋과 저희 어머니와 살던 집에서 그대로 살기로 했습니다. 올케가 사는 집은 저희 어머니와 저희가 돈을 보태서 얻어준 3천만 원 정도의 집입니다. 조카들도 어리고 저희도 어머니 모시고 갈 사정이 안 되니 합의로 이런 결정을 했습니다. 일단 동생이 없으니 올케가 마음을 어떻게 먹을지 몰라 어머니 통장에 돈을 좀 넣어드리고 잘 숨겨두라고 했습니다. 15년간 저희도 사는 게 바빠서 자주 가지는 못했지만 명절이나 어머니 생신 등 특별한 날 들러 조카들 용돈도 주고 많을 땐 10만 원씩 주기도 했네요. 또 어머니 주머니에 돈도 좀 넣어드리고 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은 저도 사업에 실패하고 빚이 많고 정신적으로 힘이 들었고 제 자식들도 상황이 안 좋아 그거 챙긴다고 저만큼 많이 들여다보진 못했습니다. 동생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얼마 전 친척 모임에 좀 늦게 갔는데 올케가 다른 친척들한테 저희가 잘 찾아오지도 않고 연락도 없고 뭐 도와주는 것도 없다. 어머니는 치매가 점점 심해지셔서 모시기 힘들어 죽겠다. 병원에 보내자고 했는데 잠깐 무소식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올케가 뒤에서 그렇게 저 욕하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대놓고 그렇게 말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배신감과 동시에 괘씸하더군요. 병원 얘기 나온 이후로 저희도 나름대로 병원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잠깐을 못 기다리고 뒤에서 저런 얘기를 하고 있다니 기가 차더군요. 얼마나 어머니 내쫓고 싶었길래 저러나 지금까지 어머니한테 어떻게 대했을지 뻔히 보이더군요. 그런 어머니를 생각하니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쓰럽게 느껴졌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올케도 인정할 정도로 순하고 착합니다. 딴 집 시집살이 하는 거에 비하면 올케 시집살이는 시집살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이건 다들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올케도 어머니랑 계속 산 거죠. 아들도 없는 그 집에서 그저 손주들만 생각하며 빨래, 청소, 설거지 해온 불쌍한 저희 어머니입니다. 잠시 우리 집에 데리고 와서 지낸 적이 있는데 그저 손주들만 찾더군요. 올케가 어머니 모신 게 아니라 어머니가 올케네 모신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도 올케도 애 셋 키우느라 고생한다 생각해서 지금까지 말은 안 했지만 어머니 통장에 900만 원 정도 있었는데 다시 보니 330만 원 정도 남아있었습니다. 그동안 노령연금 나온 건 물론 원금까지 빼먹고 있었던 겁니다. 어머니 돈 뽑아먹고 있었으면서 저런 소리 하니 괘씸해도 이렇게 괘씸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집안 제일 큰 어른인데 어느 순간부터는 집안 제사에도 잘 참여 안 하고 저희가 집에 가도 외출 버리는 등 만행을 얘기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저희가 가끔 그 집에 들러서 어머니랑 자고 가면 좁아 죽겠다 하고 연락도 안 하고 온다고 불편하다고 뒤에서 얘기했답니다. 그리고 그 집이 자기 엄마 거라고 하고 다니더라고요. 남동생 빚을 사돈 어른이 갚아줬으니 그렇다네요. 빚이 처음부터 얼마나 있었는지 그걸 누가 갚아줬을지 도대체 누가 합니까? 저희가 내역을 본 것도 아닌데. 저희 어머니 보고 치매라는데 저희가 볼 땐 치매도 아닙니다. 그냥 나이가 들어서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정도 같습니다. 몸도 성하지 않고 그저 쫓아내고 싶어서 안달이 난 것 같습니다. 몸 성할 때 단물은 쏙 빼먹고 이제 나이 들고 집안일도 제대로 못하니 버리려는 거 아닙니까? 더 황당한 건 조카들입니다. 그 친척 모임 일을 둘째한테 전해 듣고 집에 찾아갔습니다. 본체만 차하더군요. 올케 방으로 가서 제가 말했어요. 안 그래도 우리가 요양병원이랑 다 알아보고 있었는데 내가 이 말 듣고 분명 그렇게 하자고 말했는데 그 잠깐을 못 참아서 모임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야? 지금 우리 뒷담화한 거니? 네가 지금 원인을 제공했잖아. 솔직히 엄마가 너희 살림 다 봐주고 너희가 더 봤으면 본 거지. 그걸 어른 모시고 산 거 마냥 그렇게 생색을 냈어야 했어? 그리고 우리가 잘 살고 그러면 자주 오고 모시고 하지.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나 많이 힘들었던 거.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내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아무한테도 부끄러워서 말 못했던 경제적 실패 얘기와 힘들었던 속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올케와 여자 조카 둘이서 코웃음을 치는 겁니다. 올케는 이미 이혼 신청해놨고 어머니는 알아서 하라고 그러고 20대 중반인 큰 조카가 원인은 집 나간 아빠한테 있는 거지 왜 제 엄마한테 그러냐면서 제 아빠가 쓰레기랍니다. 그렇게 소리를 바락바락 지르며 대드는데 서울에 대학도 갔다 온 애가 도대체 뭘 배워온 건가 싶었습니다.
저는 좋게 타이르면서 살아보면 여러 일이 생기는 거야. 너희 아빠도 어떤 일을 겪은 것인지 모르잖아. 아빠만의 사정이 있을 것이고 네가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데 어찌나 눈에 불을 켜고 대드는지. 그러다가 올케가 조카들 데리고 휙 나가버렸습니다. 동생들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싹수 없는 것, 악독한 것 소리를 다 합니다. 지 할머니가 지네들 똥 기저귀 빨고 그 고생을 다 했는데 제 엄마한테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동생들이랑 의논한 결과 도저히 올케랑 조카들이 한 짓이 괘씸해서 돈을 받아내려고 합니다. 가족이라서 말 안 했던 것들 이제 지네가 가족 아니라고 하니 다 받아내려고요. 일단 어머니는 그 집에 둘 수가 없어서 방을 하나 얻어주려고 하는데 거기에 보탤 어머니 통장에서 빼간 돈 600만 원 내놓으라고 할 겁니다. 저희가 어머니한테 현금으로 주고한 돈 더하면 훨씬 큰 금액이겠지만 일단 600만 원을 받아내야겠습니다. 안 주겠다고 하면 얼마 전에 취업한 큰 조카네 회사에 저희 나름의 방법을 써서 회사 생활 어렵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렇게 할머니가 길러준 은혜 무시하고 아빠한테 패륜적인 발언 서슴지 않는 배은망덕한 조카가 악독하고 괘씸합니다. 그래도 끝까지 버틴다면 법으로 할까요? 소송? 인맥도 있고 하니 방법은 다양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저 올케랑 조카들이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을까요? 조카의 글. 고모가 전화와서 자기가 어디에 글을 썼는데 사람들이 다 저희 집 욕을 한다길래 찾아봤더니 정말 저희 집 이야기로 추측되는 글이 있네요. 저는 조카이고 저희 집 입장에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저희 아빠는 15년 전 3천만 원 빚지고 집을 나갔습니다. 엄마는 외할머니한테 돈을 빌려 빚을 다 갚았고 친할머니는 아빠가 없지만 그대로 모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15년 동안 엄마, 친할머니, 저랑 동생 2명 이렇게 다섯이서 살았습니다. 고모들이 셋인데 정식적으로 생활비 명목으로 전달한 돈은 없고 1년에 몇 번 명절 때 할머니 보러 와서 할머니 용돈, 저희 용돈 주고 가셨습니다. 할머니 통장엔 900만 원 정도 있었는데 할머니 돈과 고모들이 준 돈, 연금 등입니다. 저는 타지로 대학을 가서 방학 때 집에 오면 할머니께서 통장을 주시며 용돈 뽑아오라고 하셨고 올 때마다 40만 원 정도 받았습니다. 저 여행 갈 때는 100만 원 정도 보태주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친척 모임에서 엄마가 하소연한 걸 고모들이 듣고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약 10년 동안 군말 없이 친가 제사도 치르고 명절도 챙기던 엄마였지만 주변에서 왜 남편도 없는데 그러고 사냐는 소리를 듣고 생각이 바뀌셔서 제사도 간소하게 고모들이 집에 와도 밥 안 챙겨드리고 외출을 하는 등 당당하게 행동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 행동들과 친척 모임에서 고모들에게 불리한 하소연을 했다고 고모들이 화가 나서 집에 찾아왔습니다. 너네가 하도 난리를 쳐서 요양병원 알아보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우리한테 알아보고 있다는 말조차 해준 적 없었고 아무 연락도 없이 몇 달 지났던 상황이었고요. 고모 말은 그제 친척 모임 가서 그런 식으로 말을 하고 다니느냐. 왜 엄마가 할머니 모시기 힘들다. 고모들은 잘 안 찾아온다는 얘기 하느냐면서 따지더라고요. 우리도 사는 게 힘들고 바빠서 못 간 건데 그렇게 말을 하고 다니느냐 하는데 겉보기에는 다들 되게 잘 살고 있는데 사업 실패, 빚 같은 게 있긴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그런 사정도 저희한테 이해를 구한다거나 말해준 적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괘씸해서 안 되겠다. 저희가 사는 집에 할머니와 고모가 돈을 보태었으니 생각해보면 할머니 집인데 왜 할머니를 내보내려고 하냐. 할머니 통장에 있는 돈은 고모들이 할머니 쓰라고 준 건데 너희가 야금야금 해서 600만 원 뽑아간 내용이 있다. 할머니한테 준 현금 용돈들도 다 어디 갔겠느냐. 너희한테 갔지. 이제 가족 아니니 내놔라. 이런 식입니다. 그 돈을 보태서 할머니 방 하나를 얻어서 본인들이 돌보겠다는 겁니다. 일단 우리 집은 3천만 원이 있었는데 아빠 빚이 3천만 원이었습니다. 외할머니가 다 갚아주셨으니 상쇄되는 걸로 생각했는데 그 빚이 3천이었다는 증거도 없고 본인들은 아빠가 어떻게 집 나갔는지 알 수 없으니 모를 일이라고 합니다. 할머니 통장에서 뺀 돈은 제 용돈, 각종 부조금, 우리 집 보일러비 정도입니다. 저는 할머니가 저희 보살펴 주시기도 했고 제가 용돈 받은 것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할머니를 위해 돈을 보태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막 대학 졸업했고 대출금도 있고 사회 초년생이기 때문에 600만 원은 너무나 큰 돈입니다. 제가 이 돈을 고모들한테 드려야 하나요? 나눠서 드려도 되나요? 어려서 세상 물정을 잘 모르겠습니다. 후기. 결국 제가 한 번의 글을 더 쓰게 되네요. 시작은 고모의 글이었기에 제 글을 기다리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엄마가 마음을 단단하게 먹으셨는지 이번에는 고모들에게 굽히지 않더라고요. 고모들에게 법대로 하자고. 법의 판결이 우리가 돈을 물어줘야 하는 거라면 600만 원 돌려줄 테니 일단 당장 할머니 모시고 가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저를 잡아먹을 것처럼 굴던 고모들이었는데 할머니 모시고 가서 힘들었는지 한 달 만에 전화가 왔어요. 다시 모시고 살면 안 되겠냐면서. 본인들은 출가 외인이라 엄마 모시리라 힘들다면서. 그래서 됐고 얼른 법으로 해결하자고 했어요. 고모들이 주변에 알아보고 본인들이 이게 확률이 없다고 판단했는지 600만 원 이야기는 쏙 들어간 상태고 더 진행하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처음에는 저희 직장까지 찾아온다는 둥 무섭게 굴었는데 저희 엄마가 그럼 나도 똑같이 아주버님들 직장 다 쫓아다니겠다고 하니 오리 내린 듯합니다. 지금은 자기들끼리 돈 모아서 할머니 방 따로 구해드린 상태인가 봐요. 그러면서도 돌아가면서 엄마한테 전화한다고 하던데 이번에 전화번호 받고 싶고 아예 연락처 없애버렸어요. 연 끊고 사시겠다네요. 그래도 할머니께는 마음이 많이 쓰여서 용돈 모은 거 일부 전해드렸어요. 뭐 드시고 싶을 때 드시라고요. 참 사는 게 쉽지 않네요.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 1. 고모들 말이 맞아요. 600만 원 돌려드리도록 하세요. 그리고 그 할머니가 15년 동안 먹고 자고 한 비용은 돌려받도록 하세요. 먹고 자고 옷 사주고 했으니 그냥 최소로 계산해서 월 30만 원 곱하기 180개월 15년 5,400만 원, 600만 원은 서로 상쇄하고 4,800만 원만 돌려받으시면 되겠네요. 댓글 2. 15년 동안 갈 곳 없는 너네 엄마 모시고 사신 분이다. 상황이 어찌 되었던 간에 이 남동생은 빚 남기고 도망갔고 여자 혼자 애 셋에 도망간 남편 엄마 모시고 살았는데 1년에 100만 원도 안 되는 돈을 썼다고? 고소를 한다고? 그 돈이면 너네 엄마 1년 최소 생활비도 안 되는 돈이에요. 너희 엄마는 옷도 안 사 입으시고 사회생활도 안 하셨나요? 올케가 쓴 게 아니라 너희 엄마가 썼겠죠. 세상에 매달 엄마 생활비 챙겨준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 번 만나면 돈푼이나 쥐어주고는 지금 그 생색을 내는 건가요? 그래, 너네 엄마가 애들 똥기저귀 갈아주고 다 하셨겠죠. 너네 올케는 돈 벌어서 먹여 살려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너네 엄마가 집안일 하셨겠지요. 딸들은 못 모신다니 그렇게라도 사셨어야 했겠지. 당신들 이 득달 같은 딸들이 있는데 행여나 너네 올케한테 쫓겨날까봐 기나 폈을까 싶네요. 진짜 무개념이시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